네, 안녕하세요. 대구올빼미입니다. 어, 저는 오늘 저번 시간에 이어서 개인 북마크 웹 만들기를 지속적으로 이어가 볼 건데요. 이번 시간에 할 것은 이제 views 점 py를 통해서 어, view를 구현해주고 이 차 유알엘을 만들고 일 차 유알엘과 연결시켜 주는 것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views 점 py를 만들기 전에서 어, 저희는 여기에 view를 구현해 줄 건데요. 클래스형 view와 함수형 view가 있는데 클래스형 view로 만드는 것은 모든 함수형 view로 만들 수 있고 또 서로 바꿔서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두 가지의 구현 방법이 조금 다르다는 특징이 있고, 이제 클래스형 view로 저희는 오늘 구현할 건데요. 클래스형 view는 생산성이 함수형 view보다 높다라는 특징이 있고 그만큼 대신 제약 조건이 있고요. 함수형 view는 그게 거기에 대한 제약 조건 없이 자유도가 굉장히 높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클래스형 view로 생성해보고 view의 가장 기본은 이제 create, read, 그러니까 detail이고요. update, delete, list 이렇게 다섯 가지가 view의 기본이라고 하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generic, generic view를 통해서 구현을 할 건데요. 네, 일단 models를 가지고 와야 되겠죠. 북마크에서 models를 가지고 오고 from django views generic 그리고 list import list view 그리고 from django views generic edit edit import create view 그리고 delete view 그리고 detail update view update view를 여기서 가지고 오고 from django views generic detail에서 import import detail view를 가지고 올 겁니다. 네, 그럼 한 개씩 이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스 먼저 list view인데요. 북마크의 list list view를 상속받아서 모델은 북마크를 가지고 오고요. list view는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그 다음에 북마크에 아, 여기 또 스펠링이 틀렸네요. 북마크에 create create view를 가지고 오고요.
모델은 북마크를 가지고 오고, 그리고 꼭 필드가 필요한데요. create 할 때 어떤 필드를 채울 것이냐에 대한 내용들인데, 저는 site name과 그리고 유알엘과 그리고 컨텐츠라는 것을 가지고 채울 거고, 템플 어, template name name suffix를 통해서 저는 create라는 거를 나중에 만들어 줄 거고, 이거는 template name 해서 정확히 북마크에 마크에 뭐 북마크에 그 template에 북마크에 create라고 적어줘도 됩니다. name과 suffix의 차이점은 북마크는 정확히 주소를 지정해 주는 것이고 suffix는 이제 장고에서 찾을 수 있도록 유도를 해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생성됐을 때 success 유알엘은 이제 원래 위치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는 걸로 했고요. 클래스 북마크의 update update view를 상속받고, update view는 굉장히 create view와 비슷한데요. 북마크를 가지고 오고요. 필드는 fields 역시 여기 위에 있는 것과 대부분 다 똑같기 때문에 그대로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바꿔야 되는 게 여기 template은 update라고 나중에 만들 거고요. success 유알엘도 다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는 이제 클래스 북마크에 delete를 생성해 볼 때인데요. delete view를 상속받고 모델은 북마크를 가지고 오고요. template name suffix는 delete를 가지고 오고 음, success URL 역시 원래 메인 화면으로 돌아가도록 설정할 거고요. 그리고 클래스 북마크에 이제 detail이죠. Detail view를 상속받고 모델은 북마크, 그리고 template name suffix는 detail까지 구현함, 구현하면 이제 view가 모두 완성되겠습니다. 음, 네. 여기까지 하고 이제 저희는 유알엘을 연결시켜 줄 건데요. 어, 이제 이러한 로직이 실행되기 위한 유알엘을 연결시켜 줘야 되는데 어떤 유알엘이 왔을 때 이런 로직들을 실행해 줄 것이냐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여기 일 차 config라는 프로젝트의 일 차 유알엘은 여기에 있고요. 저희는 이 차 유알엘을 만들 것인데요.
점 py urls 점 py를 만들고, 네. 그리고 먼저 일 차 유알엘을 연결시켜 줘 볼게요. from 점 from 점 아, 따로 필요는 없겠네요. import 해줄 필요는 없고, path 아무런 뒤에 주소가 안 붙으면 include 북마크에 유알에스도 보내고 include를 import 해주면 이렇게 일 차 유알엘이 끝났고, 저희는 이거를 그대로 좀 베껴와서 유알엘을 구성할 건데요. 처음부터 만들면 힘들잖아요. 네. ls path admin은 가지고 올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include 역시 딱히 지금 필요 없어 보이네요. from views를 가지고 오는데 import 북마크의 list, 북마크의 detail, 북마크의 update, 북마크의 delete, 그리고 북마크의 create까지 불러온 뒤에 이제 app name을 설정해 주는데요. 음, 북마크고요. 아, 이제 아무런 주소로 안 들어왔을 때는 저는 북마크의 리스트를 가지고 오고 generic view를 상속받았기 때문에 as view를 가지고 와야 되고요. name은 index를 가지고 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리고 이제 디테일을 한 개씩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제 디테일로 들어오면 int pk, pk 값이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특정한 이제 해당 컨텐츠 한 개를 통해서 들어가는 거니까 마크에 디테일을 가지고 오고 as view를 적어줘야 되고요. name은 detail입니다. 네, 잘 안 보이시죠? 네, 그리고 또 path는 update. 아, 요거를 다 가지고 와오면 될 것 같네요.
Path update int int pk 북마크에 update 음, 업데이트를 가지고 오고 as view를 통해서 구현을 해주고, 그리고 name은 name 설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중에 유알엘 연결할 때 써줘야 되기 때문에 name 설정 잘 해주셔야 되고요. 이 뒤에 콤마는 꼭 찍어 주셔야 되고, path는 delete, delete 역시 int pk 값을 꼭 필요로 하고요. 그 다음에 북마크에 delete 점 as view를 통해서 name은 delete를 또 설정해주고, path 이제 create라는 걸로 들어오게 되면 북마크에 create로 연결해주고 as view로 연결해준 뒤에 name은 create라고 해준, 해주면 이제 이 차 유알엘까지 연결이 끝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일 차 유알엘과 이 차 유알엘을 연결시켜 주었는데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직접 화면에 구성해 줄 템플릿을 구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